대통령께서 많이 화가 나셨나 봅니다. 가벽을 설치하라고 하더니 도어스테핑까지 중단한다고 합니다. 대통령의 자리가 이 정도로 불가침 성역인 줄은 몰랐습니다. YTN 지분 매각도 과방위 여당 간사를 내세워서 진짜 속내를 드러내던데 그 뒤엔 대통령이 계셨던 겁니까? 과방위 여당 간사인 박성중 의원은 18일 라디오 인터뷰에서 불편했던 YTN 보도를 일일이 거론하면서 우리 편도 아니고 민주당 편에 섰다고 저희들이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YTN도 반성해야 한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우리 편이 아니라 반성해야 한다니요? 우리 편, 내 편을 가리는 비뚤어진 언론관에 할 말을 잃을 지경입니다. 결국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의 반헌법적이고 몰상식한 언론 탄압의 배경은 이 한마디로 귀결됩니다. 우리 편이 아니다. 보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사실 지금까지 한전 KDN과 마사회는 YTN 보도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이 매각 의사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공공기관의 효율화 때문이라고 얘기해왔죠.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여당의 과방위 간사가 하는 걸 보면 말 안 듣는 언론은 손 좀 봐주겠다라는 저의를 드러낸 것으로밖에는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MBC의 전용기 탑승을 배제하고 세무조사로 압박하는 것도, 또 TBS의 예산 지원 중단 조례를 통과시킨 것도, YTN 지분을 팔아 민영화를 하겠다는 것도 모두 보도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전 KDN은 오는 23일 이사회에 YTN 지분 매각 안건을 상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감시와 견제 기능을 가진 공적 언론을 약화시키려는 시도에 이사회가 부안해동해선 안 될 것입니다. 한전 KDN 이사회는 언론 탄압의 도구로 전락하지 말기를, 또 권력의 시녀가 되어 역사의 오류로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YTN 지분 매각 계획을 철회할 것을 촉구합니다. 언론이 감시와 견제 역할을 잘할 때 민주사회의 기둥이 튼튼해집니다. 권력으로 언론의 펜을 꺾으려는 시도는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역사의 퇴행으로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